안녕하세요, 강뽀스예요. 오늘의 주제는 깡뽀스가 살 많이 빼고 유지를 하는 거에 있어서 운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짜잔!
운동을 역시 많이 해보셨겠죠?
해보긴 많이 해봤어요. 아, NT제잖아요. 짜잔. 뭐 일단은 다 해보려고는 해요. 지금 또 저도 그 인스타 광고 이렇게 그런 거 무조건 사서 해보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의지가 좀 약해요. <laughs> 보면 뭔가 시도는 하나하나씩 이제 건드려는 보는데 이제 하나에 뭐 폭 빠져서 특히 운동 쪽은 전혀 조금 관련이 없는 종목이라서 요즘에 저기 나 혼자 산다 보면 트민남 있죠?
바로 죽는다 했어.
전현무 아나운서. 나 같아. 헬스 당연히 했었고 PT, 1대1 PT, 뭐 플라잉 요가, 일반 요가, 필라테스, 뭐 웨이크, 스키, 골프, 테니스 뭐 이런 거 일단은 조금 핫하다고 하는 거는 다 이제 해봤는데 플라잉 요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끈을 매달아 가지고 그 위에서 이제 요가 동작을 하는 건데 제가 키가 크잖아요. 170인데 플라잉 요가의 천이 일자로 누우니까 짧더라고요, 나한테. 그 짧은데 이제 선생님이 시키는 걸 하다가 무슨 거꾸로 돌아서 이렇게 매달리는 동작이 있어요. 이렇게 매달리는 동작 이게 있는데 이렇게 매달렸는데 얼굴부터 툭 떨어진 거예요, 바닥에.
툭. 나도 모르게 툭, 툭.
근데 이게 알죠, 다들. 길 가다가 넘어지면 아픈 것보다 쪽팔리는 거. 사람들이 전부 다 다쳐도 어머 어머 어떡해 막 이래요. 거기다 코피까지.
그렇게 플라잉 요가와는 작별하셨나요?
<laughs> 그렇게 플라잉 요가는 3개월 등록했는데 빠빠이 하게 됐고, 그 헬스 같은 거 이런 거를 해보니까 안 가더라고요. 일단 의지가 너무 약해요, 저는. 그래서 이제 고민을 막 하고 그러면서 이제 1대1 운동을 좀 선호하게 됐죠. 좀 돈 때문에 가는 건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랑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가게 되는 이런 거를 좀 선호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1대1 PT를 꽤 오래 했었고요. 한때 좀 유행했던 EMS라는 운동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무슨 뭘 이렇게 붙이고 10분 운동하면 1시간에 효과가 있다라는 그거에 또 혹해가지고 갔어요. 갔는데 생각보다 운동 강도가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EMS는 그만뒀고 PT도 하다가 우리 PT 선생님이 다른 업종으로 바꾸신다고 그래서 PT 선생님이랑 빠빠이 하고 또 새로운 PT 선생님 만나기 조금 어색하고 낯가리고 막 그렇게 해서 그러고 이제 PT는 안 하게 됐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실 운동에 대한 니즈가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말씀드렸지만 좀 트렌디하다라고 하면 좀 도전해보는 정도지, 골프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비즈니스 때문에 하게 됐고, 골프를 치고 나이가 들다 보니까 체력이 딸리고 평소에는 늘 이제 컴퓨터 앞에서 앉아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디스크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디스크가 터졌어요. 근데 여기 왼쪽 허벅지 여기가 저려요. 막 저린데 근육통인가?
안 돼!
이러고 한 달을 그냥 살았어. <laughs> 알고 보니까 이제 MRI를 찍어보니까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짜잔! 신경을 막 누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스크 수술을 하고 그러면서 필라테스를 하게 됐어요. 필라테스는 사실 이제 몸매 교정이나 이런 목적보다는 체형을 좀 교정하기 위해서 하고 있어서 지금은 골프랑 필라테스랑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좀 체력이 좀 떨어지니까 골프를 칠 때 우리가 이제 보통 카트를 타거든요. 치고 나서 웬만하면 다 걸어가려고 해요. 그러면서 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 뭐 필라테스를 잘하는 모습을 이렇게 브이로그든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손하고 발하고 안 닿거든요. 내 몸이. 몸이 아주 좀 문제가 많은 몸이라서 네, 제가 계속 유튜브는 할 거니까 어느 정도 조금 보여드릴 정도가 된다 라는 <laughs> 느낌이 오면 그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운동이 사실 별거 없어요. 말씀드리다 보니까 진짜 별거 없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제 유튜브가 이제 쉽게 이뻐지고 편하게 이뻐지는 병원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운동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몸매 관리뿐만 아니라 삶에 있어서 놓칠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은 하고 있어요. 조금은 하고 있고 하려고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나이가 이제 드니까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설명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설정, 댓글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우리 인생은 다 현질이에요. 쉽게 가자고.